어? 용훈! 용훈 참여해. <laughs> 용훈 같이 해. <laughs> 형 씻었나? 누웠나? 아니, 여기 지금 난장판이에요. 저 진짜 손 다치고 아무것도 정리를 못하고 막 옷도 그냥 바닥에 집어던져 있고 막 다 열려있고 바닥 쓰레기에 막 지금 여기만 괜찮아요. 아, 왜 계속 웃어, 용훈? 용훈 참여 요청하세요. 으? 응? 으 뭐야? 오 하려고 했던 거 못한가? 용훈, 저는 비프 스튜 먹어요. 비프 스튜. 당신이 좋아하는 비프 스튜. 아, 내가 초대해야 되는 거야? 아, 근데 좀 내가 먼저 선뜻 손을 내미는 건 좀 그런데요. 용훈 씨 참여하세요. 근데 뭐 집에 들어오니까 약간 샴푸 냄새가 나는 걸 보니 씻고 누운 듯? 아니, 이 정도면 영상통화를 해. 여러분, 그 티저 오늘 유닛 티저 보셨어요? 용훈이 형 이거 키려고 보니까 막 다 공유했던데. 아! 아, 진짜 너무 놀랐잖아.
왜 이렇게 놀래?
아, 너무 깜짝 그러 왜요?
여기까지 보여?
아, 안 보여요. 아, 그래도 위험해. 너 비칠 수도 있어.
아, 그래?
어, 안경에. 안녕.
어.
거기서 얘기해요. 인사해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니, 그렇게 웃통을 벗고.
야, 너 좀 치워라.
형. 그러니까.
오미자 타려고.
안경에 비칠 수도 있어.
알았어.
안녕. 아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놀랐어. 아, 이거 방문인데 이만큼 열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었어. 아, 너무 없어 보이게 소리 질렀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요미자 타려고 왔대요. 제 방 바로 앞이 이제 부엌이거든요. 여기가 사실 안방이어가지고. 아, 너무 놀랬어. 형은 이제 씻고 자려고 저러고 있는 것 같아요. 먼저 이렇게 할 일 하고 먼저 들어갔었거든요. 아, 밥맛 떨어졌어. 너무 너무 놀래서 입맛이 없어졌어요. 항상 레전드를 만들어주는 분. 옷 입고 다시 올 그게 아니야 지금. 완전 지금 씻고 그냥 자기 직전. 아, 진짜 왜 저러는지 몰라. 그래서 원래 평소에 문을 잠가 놓거든요. 근데 이렇게 들어올까봐. 저는 그리고 집 방에서 이어폰 끼고 많이 있으니까 전 놀래는 걸 너무 싫어해서 이런 식으로 또 할까봐 맨날 잠가놔요. 와! 나 진짜 용훈이 형들 쏟았잖아. 아, 진짜 미쳐 진짜. 하여튼 아, 이거 좀 빵 건데.